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이번 선거하면서 과연 우리 민주노동당 전 대표님들을 자리에 모실 수 있을까 고민은 많이 했습니다만 쉽지가 않을 거다고 판단하고 경상도 말로 쇠가 빠지게 바닥을 헤매고 왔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또 단일화가 될 수 있을까? 되면 좋겠다. 우리 시민들의 많은 요구가 있지만 쉽지가 않으면 어떨까? 그냥 상주된 마음으로 이 선거를 반드시 치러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뚜벅뚜벅 오는데 우리 민주당 권민호 후보님 너무 큰 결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창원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다짐합니다. 2019년 여영국이 2004년 민주노동당 권영길의 정신을 반드시 계승하겠습니다, 여러분. 2019년 여영국이 2004년 50년 된 불판을 갈자던 노회찬의 정신을 올곧게 계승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하면서 자유한국당 강기윤 후보께 몇 차례 제안을 드렸습니다. 창원 경제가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황교안 대표도 창원에 와서 살면서 좌파 정권이 어떻고 하면서 이념 대결만 부추기면서 주먹 대결만 하고 있습니다. 주먹 대결 하지 말고 머리를 맞대자고 했습니다. 창원 민생 살리고 어려운 경제 살리는데 지금 이 시기에 웬 주먹질입니까? 자신들이 과거에 10년 동안 집권하면서 창원 경제를 이렇게 망쳐놓고도 한 점의 부끄러움도 모르고 이 모든 책임을 좌파 정권이 어떠냐 하면서 우리 창원 시민들을 분열시키고 갈라치게 하고 이념 대결로 몰아가면서 정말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창원 민생 살리는데 좌파 우파 나누지 말고 주먹질하지 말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민생에 함께 손잡고 나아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여러분.
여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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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다시피 오늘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창원의 가장 중심 상가 이 상남동이 사람이 썰렁합니다. 이게 창원 경제의 현주소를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노동운동 출신입니다. 꼭 당선되어서 우리 노동자들보다 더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민간 서비스 시장에 종사하시는 우리 노동자들 함께 상생하는 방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우리 창원에 밀집되어 있는 공공부문 노동자, 대기업 정규직 노동자들이 1년에 상여금 탈 때 조금씩 떼서 소위 창원 시민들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상생 화폐를 만들어서 우리 창원 시민들과 함께 상생하는 경제를 만들도록 힘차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도의원 8년 하면서 그 무지막지한 홍준표에 맞서면서도 우리 청년들과 함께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국회의원 권력을 이용해서 취업 비리를 일삼을 때 저는 청년들과 설문지를 들고 거리거리를 다니면서 청년들을 만나고 함께 토론회를 만들고 전국에서 6번째로 청년 기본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창원을 떠나고 있습니다. 경남을 떠나고 있습니다. 다시 청년들이 찾아올 수 있는 창원, 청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창원, 이것을 꼭 만들기 위해서 아까 우리 요 본 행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청년 미래당입니까? 우리 미래당 대표께서도 지지 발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분들이 저를 잘 지켜봐 왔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우리 청년들이 머무는, 우리 청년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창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기성세대는 청년은 미래세대라며 그들의 권리를 유보시켜왔습니다. 선거권 만 18세로 대폭 낮춰야 됩니다, 여러분. 피선거권 25세로 제한 있는 것도 낮추어서 청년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해서 자기 운명을 직접 결정할 수 있도록 피선거권도 낮추겠습니다, 여러분.
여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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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제가 당선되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노회찬 의원님이 가시면서 한석이 부족해서 교섭단체가 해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한 명의 당선은 그냥 한석을 넘어 일당백 국회의원이라고 우리 시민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교섭단체를 복원시켜서 제가 그동안 도의원으로서 펼쳐왔던 민생정치 국회로 가져가서 정쟁만 일삼고 민생은 내팽개친 자유한국당 반드시 심판하고 민생정치를 정의당이 앞장서서 반드시 회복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여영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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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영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정의당의 후보를 넘어서 우리 창원 지역 모든 진보개혁 세력의 대표 후보로서 꼭 당선되어서 우리 허성무 시장, 김경수 도정에 적극 협력해서 모두가 행복한 경남 창원을 만드는데 함께 손잡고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자유한국당을 꺾고 창원 민생, 창원의 경제를 살릴 진보개혁 후보 정의당 여영국에게 압도적 지지를 보내주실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여러분.